좋으신 하나님, 또 복된 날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시고 어려운 현실이기는 하지만은 주님의 날개 아래 저희들을 품어주셔서 주 안에서 오늘 하루도 살게 하심을 믿고 또 하루의 첫 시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저희들에게 오늘 하루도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셔서 주님의 뜻을 잘 받들어 살아갈 수 있도록 새 힘을 주시고 또 저희들의 발걸음 위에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복된 하루로 저희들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주께 상달되기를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일 장을 부르겠습니다. 사백구십일 장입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의심의 안개 걷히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빛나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이제 다 찾으셨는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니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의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 섬길 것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곳으로 여호와를 섬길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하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셨으므로 그를 보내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바로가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마라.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이리라. 모세가 이르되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어, 그, 그 애굽 땅에 임하는 재앙 가운데 아홉 번째 임하는 재, 재앙입니다. 그리고 어, 그 재앙은 오늘 나오는 말씀대로 흑암의 그런 재앙이 삼 일 동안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언급되어져 있죠. 그리고 이십일 절 끝부분에 보면 더듬을 만한 흑암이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흑암이 얼마나 짙은 흑암이었는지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 보면 애굽 사람들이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었다라고 할 정도입니다. 더듬을 만한 흑암이었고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는 흑암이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이 흑암은 뭐 사람들이 뭐 우리가 그냥 표현하는 것처럼 촛불이나 뭐 기름으로 뭐 불을 이렇게 에, 밝힐 수 있는, 에, 불을 밝힐, 불로 에, 이렇게 주변을 밝힐 수 있는 그런 입장이 전혀 아닌 진짜 깜깜한 흑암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빛을 삼키는 그런 흑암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세상을 창조하실 때 창조하기 전에 흑암과 공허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먼저 빛이 있게 하셨던 그런 강한 흑암의 상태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되어집니다. 이런 흑암이 임하게 되어지는 것은 결국 살았다 하는 이름은 있어도 실상은 정말 애굽 사람들이 다 죽어 있는 그러한 상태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아홉 번째 제가 재앙을 통해서는 너희들은 지금 생명은 부지하고 있지만은 다 죽은 것과 같다 하는 모습을 바로 왕에게 보여주게 되어지는 것이죠. 참 그러나 참 감사한 부분이 뭐냐 하면요, 이십삼 절 그 중간 부분부터 나오는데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라고 할 적에 하나님은 빛과 어두움을 주관하시는 정말 창조주이심을 어, 바로 왕은 뭐 또 애굽 사람들은 분명히 알게 되어졌고요. 또 뭐 히브리 민족인 이스라엘 사람들도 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인 자 이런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거를 정말 그들이 피부로 느낄 정도로 그렇게 깨닫는 그러한 재앙의 부분이었고, 좀 더 나아가서 재앙이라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또한 미치지 못하는 그런 보호 속에 있는 재앙이라는 사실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 알 수 있게 되어진 것을 오늘 이 아홉 번째 재앙 속에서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게 되어지죠. 이제 D-Day, V-Day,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는 또한 마지막 때에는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셨듯이 이제 불로 심판하시게 될 때가 우리 모두에게 찾아오게 되어지잖아요. 그럴 때 오늘 구원받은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로 이 마지막 V Day 때, 마지막 때 어떤 은총을 베풀어 주실 것인가 하는 것도 우리는 간접적으로 이렇게 느낄 수 있고 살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빨리 구원하시지 못하시는, 안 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으면서 현실은 지금 어렵고 힘든 상황이에요, 히브리 민족이. 그러나 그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보호하시고 또 마지막 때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이 열 가지 재앙 속에서 또 아홉 번째 재앙 속에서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게 되고요. 또 한편으로 이런 모습을 보면서 어, 오늘 현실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한편으로는 우리들을 불꽃 같은 눈으로 보호하고 계시다 하는 사실도 우리가 인정을 하고 또 믿음을 갖고 오늘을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돼야 되겠다 하는 생각도 한편으로는 가져보게 되어집니다. 어제는 이제 메뚜기 재앙 아니었습니까? 여덟 번째 메뚜기 재앙을 통해서는 그냥 모든 것, 그, 그동안 여러 가지 재앙을 통해서 모든 그 나무와 또 곡식들 이런 것들을 농작물들 이런 것들을 황폐하게 만들었는데, 메뚜기 재앙을 통해서 그냥 아예 푸른 것은 없게 만드는 그러한 재앙이 임하게 되어질 적에는 그 바로 왕이 말입니다. 특별히 모세하고 제안을 하게 되어질 적에 어린 아이는 데리고 가면 안 된다. 장정들만 나가도록 해라. 나가서 제사를 드리도록 해라. 근데 그것이 이제 안 됐거든요. 어. 메뚜기 재앙 때는 이것이 잘 안 됐는데, 요번에 이 흑암 재앙에서는 어떤 또 제안을 하게 되어지냐면, 어린 아이들도 다 데리고 나가라. 그러나 가축만큼은 두고 가라. 이렇게 얘기가 나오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재앙이 임할 때마다 바로의 마음이 점점 더 축소되어지는 거죠. 이제 여덟 번째 메뚜기 재앙에는 어린아이는 나가지 말라고 그랬지만, 이제는 또 이제 흑암의 재앙이 임하게 되어질 적에는 다시 불러가지고 요번에는 가축만큼은 나가지 말게 하라 라고 하는 그러한 제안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럴 때 모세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오늘 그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나오는 말씀 가운데 보게 되면 아주 아주 모세의 대답이 너무너무 명쾌하죠. 첫 번째는 우리가 지금 광야로 나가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려고 할 적에는 어, 당신들이 아예 제물까지 줘서 어, 우리의 하나님이 제사를 지내라고 하니까 제사를 제대로 드릴 수 있도록 어, 그 제물까지 줘야 되지 않느, 않느냐. 어, 하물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어, 가축들을 다 데리고 나가지 않는다면 또 다 데리고 나가서 그 중에서 어, 그곳에서 결정을 해서 어, 제물을 드려야 하기 때문에 뭐 양과 소가 없는 상태 속에서 나가서 무슨 제사가 이루어지겠느냐라는 그런 어, 또 대답을 하게 되어집니다. 뭐, 뭐 분명히 말은 맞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어, 바로 왕이 이, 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가는 문제, 나가면 이제 들어오지 않을 거거든요. 그걸 에, 짐작을 해서 에, 소와 양이라도 두고 가면 나중에 아쉬워서 다시 돌아오지 않겠나. 에, 여덟 번째 재앙에서는, 메뚜기 재앙일 때는 자녀들은 두고 가라.
그러면 자녀들을 두고 갈 적에는 가서 제사를 지낸다면 뭐 자녀들이 애굽 땅에 있는데 돌아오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제안을 했는데 그것도 안 통하니까 이번에는 가축들을 제안을 했는데 그것도 안 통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뭐 화를 벌컥벌컥 내면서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는 뭐라고 하냐면 다시는 네가 내 얼굴을 보게 되어지면 죽는 줄 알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쫓아내는 그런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또 이렇게 살펴보면서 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인간이 아무리 완악하고 그리고 고집이 세더라도 하나님은 당해내지 못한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한편으로는 또 가져보게 되어집니다. 뭐 인간이 아무리 고집이 세더라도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시고 인간은 유한한 존재 아니에요. 아무리 뭐 하나님과 한번 맞짱을 튼다 하더라도 인간이 아무리 고집 세더라도 인간은 하나님을 당해내지 못하잖아요. 시간적으로도 인간은 하나님을 당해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하나님 앞에서는 저와 여러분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지혜롭게 꼬리를 내려야, 서둘러서 꼬리를 내려야 되는데 오늘 이 바로왕은 그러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참 어리석고 미련하다 하는 생각을 가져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바로왕이 가지고 있었던 그 고집스러움이라는 게요, 사실은 오늘도 부패하고 타락한 본성을 가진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고집스러움이 우리 속에 도사리고 있기도 하고요. 또 그런 속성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요. 쉽게 하나님께서 야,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들에 대해서 그렇게 빨리 순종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하는 그런 태도가 우리에게 참 부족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이 바로의 모습 속에서, 또 제가 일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의 마음을 하나님이 특별히 또 직접적으로 그 강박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그냥 내버려두면 인간은 그렇게 고집스럽게 바로처럼 그렇게 끝까지 버티면서 자기가 그냥 망할 때까지 그렇게 행하는 모습이 바로 타락하고 부패한 본성을 가진 인간의 속성이거든요.
오늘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 안에는 육신을 입고 살아가면서 갖고 있는 그런 타락한 고집스러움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쉽게 순종이 잘 안 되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이 바로 왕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한편으로는 또 찾아볼 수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져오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 아침 시간에 이 바로가 이렇게 고집스럽게 끝까지 버티면서 그냥 망할 때까지, 끝장을 볼 때까지 그냥 자기의 고집을 잘 내려놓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은 그러지 말아야 되겠다. 그냥 서둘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얼른 꼬리를 내리고, 아 그러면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인데 내가 뭐 버텨봤자 고, 고집 부려봤자 내 생각 그냥 물고 늘어져봤자 그거 뭐 소용없는 거, 에, 하나님 잘 아시죠? 에, 하나님 긍휼과 자비를 베푸셔서 또 오늘 주의 말씀에 잘 순종할 테니까요, 주님 앞길을 인도해 주시고 앞길을 밝히 보여주십시오. 그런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 삶이 참으로 복되고 지혜로운 삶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오늘 바로 왕의 이 고집스러움을 한편으로 보면서 그, 그 고집스러운 모습이 우리 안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놓치지 말고, 혹시 우리들 가운데 아직도 하나님 앞에 내려놓지 못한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어떤 욕심이나 욕망이나 그런 내 어떤 고집스러운 생각이나 그런 것들이 있다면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 한번 비춰보면서 겸손하게 그 부분을 내려놓고 주님의 뒤를 잘 따르는 우리 저와 여러분이 되어진다면 얼마나 복되겠나 하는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가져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수는요, 기가 막힌 수예요. 아무리 바로 왕이 고집을 부리더라도 하나님은 다 수를 읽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일을 진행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제 내일 아침에만 나오는 말씀 가운데는 이제 장자의 재앙을 통해서 이제는 아주 막 바로와 애굽 사람들은 두 손을 반짝 들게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사백 년 전에 벌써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처럼 애굽에서 나올 땐 그냥 나오지 않는다, 큰 재물을 가지고 나온다 하는 것처럼 그것이 그대로 사백 년 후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금은 폐물을 애굽 사람들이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면서 이거라도 가지고 빨리 나가라 라고 도리어 그들이 저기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다 밀면서 나가게 만드는 그러한 상황까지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만들어내시는 그런 모습이 이제 내일부터 나오게 되어지죠. 자, 오늘 저와 여러분은 다 헤아릴 수 없더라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늘 신뢰감을 가지고 믿음으로 따르는 그런 지혜로움도 저의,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에 이 코로나 사태도요, 하나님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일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우리가 잘 인내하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원하시는 그 일이 잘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기도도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겠나. 무조건 그냥 멈추게만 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는 그러한 코로나가 되기를 바란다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부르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유로이 기도하시겠습니다.